와, 얘를 얼마를 넣어주신 거야 이게?
와.
와, 와이프랑 오면은?
안 오지 형님. 아,
아, 솔직히 까보자. 프로입니다. 와, 이
저희는 와. <laughs>
마초님, 이분은 우리 좀 편하게 할까?
말 편하게 하십시오 형님. 아, 그럼요.
우리 그럼 형이라고 하고 그냥.
말 편하게 하십시오. 아, 그럼요. 누나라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아, 사실은 원래 우리 딱 하나 촬영하려고 그랬는데 이 여수만에서 먹을 수 있는 꽃게탕이 안 먹고 갈 수가 없다고 얘기하니까,
여수에서는 어떤 꽃게탕을 드셔도 형님 기본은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만의 꽃게탕 맛이 있어요. 아무데나 가도 비슷합니까?
물론 형님 조금 더 맛있는 데는 있겠지만 여기는 또 view가 또 절반을 또 먹어줘 보니까.
아,
자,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망성리 해수욕장이라는 곳입니다. 검은 모래로 굉장히 유명하고 건너편이 또 남해고 앞에 상선들이 언제나 다니는 곳이라 바다가 심심하지 않아요.
상선이라는 뜻은 뭔가 싣고 나간다는 뜻이잖아요.
아, 그렇죠. 싣고 나가든 싣고 들어오든 둘 중에 하나입니다, 형님.
뭐 고기잡이 배는 아니구나.
아, 그렇죠. 저기는 상선 이동 통로라 고기잡이들은 가에서만 해야 됩니다.
저녁에 오면은 바람 쐴 겸 한 잔 때리면 너무 좋은 것 같다.
야외에서. 예. 그리고 이제 썸을 타시는 분들은 여기 와보면은 오늘부터는 썸이 아니지, 형님.
아, 여기 술이, 이게 술이야?
예. 예.
<laughs> 여기 우리가 꺼내 먹으면 되네.
예.
여수 바다란 술이 있어.
이게 잎새주 아닐까요?
근데 아무것도 택이 없네.
그거는 이제 형님 물에 불어갖고 떨어져 본 거죠. 잎새주 쪽에서 나왔을 겁니다, 이게.
아, 그래요? 이거 한 병은 일단 먹어보시죠.
예.
아, 근데 또 밑반찬이 뭐냐고 이게.
이 정도는 기본 나오죠, 형님.
낙지는 뭐 여기 뭐 약간 김치 같은 거예요? 이게 그냥 반찬으로 나와버리네.
아, 그러네요, 형님.
낙지, 해삼, 전복은 그냥 반찬이야 여기는.
이게 기본 해물들 아닙니까?
이 무화과가 나와버려. 요즘 무화과 진짜 맛있는데.
아, 그러죠, 형님.
이건 익어서 그냥 먹어도 되겠다.
저는 어렸을 때 무화과만 먹고 자랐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쁘게 생겼나 보다. 와, 오늘 진짜 여수를 제대로 즐기고 갑니다. 여러분들 여수 한번 오셔서 이 낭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하나 깜짝 놀란 점은 7시잖아요 지금.
그러죠, 형님.
거의 새벽 5시 같아요. 여기.
<laughs> 좀 자유롭게 먹을 수 있죠, 형님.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
좀 편하게 먹을 수 있고, 아, 내가 여행 왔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수에 와가지고 뭐 교통이 불편하다 뭐 이런 댓글들도 많거든요, 형님. 거기는 진짜로 그런 데만 가서 그렇고 이렇게 알려지지 않는 이제 망성리 해수욕장이나 이런 데는 너무 편하게 형님 회도 먹을 수 있고 꽃게탕도 먹을 수 있고 바다 볼 수 있고.
오. 그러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여수에 오면은 늘 가는 데 있잖아요.
예, 늘 가던데. 예.
그 유튜브 보면은 뜨는 데만 뜨거든.
예.
근데 오늘 내가 체험한 거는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다 특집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1부 안 보신 분들은 1부 꼭 보시고 2부 넘어오셨으면 좋겠고요. 2부는 조금 더 편한 방송으로 그냥 술 한잔 하시면서 그냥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잔 가시죠.
짠, 참, 참, 차.
참, 참, 참.
이제 진짜 술 먹방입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죠, 형님.
그러네.
먹방은. 예.
진짜네.
이제 곰발이도 좀 풀어야 되고.
곰발이가 뭐야?
아니, 허리띠 형님. 아니, 그냥 저희 동네는 그냥 곰발이라고 그럽니다.
곰발?
네, 곰발이.
그럼 지금 우리 동생이 쓰는 말은 완전 여수 사투리겠네?
아, 여수 사투리죠. 저는 여수를, 아, 물론 벗어난 적들은 있지만은 이 사투리가 변한 적은 없습니다.
아, 근데 왜 나는 차이를 모르겠지?
광주.
다 똑같은 사투리가.
아, 근데 이게 여럿이 못 와놓고 들어보면 얘기가 다릅니다.
보다 놓고?
예.
그럼 서로도 안 통하는 말이 있나?
아, 통하긴 하죠, 형님. 형님이 서울 사람이고 내가 여수 사람인데 안 통하진 않으니까.
아, 그리고 다 대화는 통하니까.
예. 근데 못 알아먹는 것은 있죠, 한 번씩.
아, 못 알아먹는 거.
예. 제가 12살 때 처음으로 출조를 다녔습니다.
몇 년?
전문 출조를.
와, 거의 데뷔, 바다 데뷔 30년이 넘으셨네.
아, 그러죠. 제가 6살, 7살 때에도 낚시는 했지만은 처음으로 배를 타고 나간 게 12살 때부터 갯바위 출조를 했으니까.
응.
그래서 제가 당구를 못 칩니다.
왜?
왜냐면 당구 치러 갈 돈을 가지고 미끼를 사서 낚시를 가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살다 보니까 당구를 지금도 못 칩니다. 50.
어? 난 80인데.
형님 저보다 좀 노랗구만요.
친구들이 하도 좋아하니까 인원 안 맞으니까 따라다니다 보니까 친구 따라 강남 가서 80인데
<laughs> 예. 예. 모기가 있습니까?
모기가 있어요. 모기 있어.
아.
괜찮아요. 이거 세금 내야죠. 여수 왔으면은 헌혈해서 세금 내고 가야죠.
와야죠, 형님. 예. <laughs>
<laughs> 어?
예.
예, 어떻게 보고 오셨어요?
아.
<gasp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예.
아, 그래서 이걸 주셨어. 미에로 빠이바를.
아.
우리 거진이, 녹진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와, 근데 1차에서 해산물을 너무 맛있게 먹다 보니까 이게 손이 안 가.
예.
어쩔 수 없어.
아, 그렇죠, 형님. 예. 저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과일.
나도 체리 좋아해요.
예, 과일. 체리 좋죠.
체리 완전 좋습니다.
여물었네.
아, 아니 어떻게 횟집에서 체리가 나오지? 횟집에서 무화과 나오는 것도 처음 보고.
이게 형님 다른 스키다시보다도 비쌀 수도 있어요, 형님.
아, 그렇지. 와, 아니 국물이 안 보이는데?
와, 꽃게 범벅입니다.
와, 현지인이 추천하는 데는 다르네. 여러분들 이 그릇이 지금 <laughs> 저희 등치 큰 거 아시죠? 100kg입니다. 참고로. 저 80kg대고 이 냄비 크기 보세요. 와, 미쳤네 진짜. 오케이.
아유, 또 뒷다리를 형님. 예.
아시는군요. 뒷다리 주면은 이 사람 인정하는 겁니다.
다 준 거라 봐야죠, 형님. 예.
예. 이거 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넘이죠, 형님 이제. <laughs> 자, 여러분 나왔으니까 한잔 합시다.
참, 참, 참. 갓 나온 숫꽃게. 와, 살맛은 암꽃게가 못 따라가는구만.
아, 그러죠.
살이 살아있어요.
그렇지.
탱글탱글해요, 살이.
끓일수록 더 맛있을 겁니다, 형님. 이거보다.
이거야. 이 된장맛. 이거 끓이면 이제 좀 있으면 집에 못 가네.
이거, 예. 이제 형님 모래사장에 자주 잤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모기 물리니까 몸에다가 모래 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요. 모래 해가지고, 예. 그러면 이제 뭐만 나와, 형님. 아침 되면 텐트가 없는데 텐트 기둥만 나와버려, 형님.
아, 거기 파라솔이 쳐지는구나.
아, 그러죠, 형님.
<laughs> 아,
근데 저 모래 해변에 형님 안 누워봤잖아요.
안 누워봤어요.
모래가 몸에 안 붙는 모래입니다. 일반 우리 모래가 아니고 우리 자갈 있잖아요, 형님. 동글동글한 몽돌이 갈아져서 만들어진 모래가 돼갖고.
아, 그럼 작은 그 알갱이 같은 건가? 시작하는?
예, 일반 모래보다는 두껍습니다. 누워가지고 딱 있나면은 몸에 하나도 붙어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을 딱 바라보면은 여자친구랑 같이 형님. 썸으로 오면은 커플이 되고 형님, 커플로 오면은 와이프가 되봅니다.
와이프랑 오면은?
안 오지 형님? <laughs> 안 오지 형님. 호텔에 앉아갖고 그냥 시원한 데서 놀지 형님.
그렇지.
그 와이프도 형님 나랑 연애할 때 이런 데 누워 있었다고 형님.
맞아, 맞아.
근데 진짜 막상 지금 오자 그러면 싸움 나버려요 형님.
맞아, 맞아. 야, 나중에 여기다가 수제비 넣어 먹고 싶다.
아우 좋죠 형님. 라면 사리를 넣어도 되고.
뭘 넣어도 되고.
네.
근데 여기도 먹어보니까 이 배경이 50%네.
아 그러죠 형님.
네, 아, 이게 낫네. 그래서 먹는.
이게 진짜 노는 기분이지 않습니까 형님.
아, 나 살이 쫀득쫀득한 숙게살은 처음 먹어.
이게 그래서 남해안 꽃게가 괜찮습니다 형님.
살이 단단해요.
맞습니다.
보통 꽃게는 향이 좀 있고 그 다음에 먹다 보면은 녹진한 약간 부드러운 맛으로 먹는데 여기는 그냥 살이 살아있어.
예.
그냥 다 결결이 느껴지는.
예, 결결이 느껴집니다.
나 이런 게살은 진짜 처음인데? 너무 맛있어. 야, 게를 얼마를 넣어주신 거야 이게? 수족관에 있는 거 다 넣어주신 것 같은데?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오늘 1부랑 2부 보면은 그냥 편하게 술 먹을 수 있는 내가 그냥 좋아하는 동네 맛집 같은 그런 느낌 소개해 주신 것 같아서 난 오히려 이게 더 고마워.
예.
와, 꽃게다리가 이런 건 진짜 처음이네. 여러분, 가을 쑥꽃게 가격 많이 안 비싸거든요. 꼭 삶아서 쪄서 탕 끓여서 드셔보세요. 이제 숙게 끓일 때는 조금 더 가미를 하면 되고,
꽃게가 살짝 싱거운 면이 있어요 형님. 예.
아무래도 녹진한 게 좀 빠지기 때문에 대신에 살맛이 기가 막힙니다. 아, 사실 숙게 껍데기는 손 안 대도 돼요.
이런 껍데기는 아무 의미도 없고 형님. 예. 아 그러죠 형님.
네, 이미 다 나왔어요.
그냥 버리면 됩니다 그대로. 예.
아유,
그래도 한번 보기나 할까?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여전히 없죠?
예. 없습니다 형님. 예.
<laughs>
아 형님이 선수인데 이건 뭐 소주가 없습니다 형님.
그거 없네. 참이슬 먹어야 돼.
참이슬도 괜찮습니다.
네.
진로도 괜찮고 형님.
아, 요거만 있어요 이제.
예.
저 소리도 좋네.
아니 근데 불량인 것 같아요 형님. 삥 하면 빵 터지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삥밖에 안 하니까 계속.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마법을 보여드릴게요. B에 맞춰서 합성해서 빵도 좀 보여드려 주세요. AI 합성을 제가 교육을 다 해놔가지고 저희 직원들은 무조건 가능합니다. 저는 제가 제일 잘 알고 있는 게 제가 재미없는 사람이라는 거. 거기서 좀 갈리는데 마초님은 그냥 재밌어요.
아닙니다 형님.
아니, 이게 이 말투가 재밌다니까?
저는 굉장히 형님 근엄한 사람입니다.
아니, 안 믿겠지만 저는 원래 말도 별로 안 합니다, 형님. 이것만 돌아가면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지.
이거 저랑 똑같으시네요.
예, 좋아하고 형님.
카메라 딱 돌면은 갑자기 성향이 E가 되면서 막 말하기 시작하거든요.
예. 아, 그러죠, 형님.
그러면 이제 이 방송은 약간 볼 사람만 보는 방송으로 갑시다. 요즘 핫한 유튜버를 취재하는 핫한 아재 유튜버 인터뷰. 일단 저기 게스트 좀 찍어주세요. 저 게스트 오셨거든요. 네, 게스트가 샤이하시네.
또 숙놈이네.
도망가시네. 도대체 왜 이렇게 열심히 하십니까?
저는 그냥 가족들 굶기지 않고 돈 버는 게 목적입니다. 그게 첫 번째 목적입니다, 형님.
그죠, 그죠.
예.
그거는 원래 잘했잖아요.
그게 전문가였습니다. <laughs>
그거는 원래 했잖아요. 횟집 할 때부터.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형님. 조금 더 나은 삶을 살아보려고. 예.
아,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는 조금 더 나은 삶은 뭡니까?
이제 저는 아주 단순하게 얘기하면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집, 남들 먹을 거 다 먹을 수 있는 삶, 그게 끝이죠, 형님. 그게 어려워요. 근데 생각보다, 형님.
근데 그게 진짜 어려워요.
예.
저는 목표가 내가 돈 걱정 안 하고 먹을 거 메뉴판 안 보고 음식 시켜 먹는 거.
예. 아, 그러죠, 형님.
이게 저는 목표였거든요.
그게 남자들의 대부분의 목표입니다, 형님.
이 차 내가 그냥 살 수 있고 애들 대리도 불러주고.
예. 그게 저의 또 소박한 꿈이기도 합니다, 형님.
가족은 당연히 그거보다 더 잘 챙기지만.
아, 그럼요. 이거는 내가 해놓은 거기 때문에 거긴 숙제고, 형님.
그죠, 그죠, 그죠.
예.
내가 이제 또 사회생활 하면서 제일 제가 40대 중반 들어서면서 내가 그래도 남한테 아쉬운 소리를 안 하고 살 수 있다는 게 제일 행복해요. 왜냐면 20, 30대 아쉬운 소리를 너무 많이 했거든.
아, 그게 최고 좋죠, 형님. 저도 형님 뭐 처음부터 가게가 장사가 잘 되고 뭐 그런 건 아니니까.
에.
왜냐면은 저도 처가살이도 해봤고, 형님. 처가살이를 해가지고 이제 돈이 한 5천만 원인가 모았습니다. 그래서 전셋집을 하나 얻으려 그러니까 애기가 있다고 전셋집을 안 줘보더라고요.
에? 왜?
시끄럽다고. 2층 집인데 1층에 주인 사고 제가 2층을 들어가려고 했어요.
아,
아, 진짜로 형님 방파제에서 혼자 울고 그랬습니다. 술 먹고.
그건 너무했다 그래도.
진짜 이 약 물고 왔습니다. 여기까지. 사람들은 뭐 다들 그냥 건너뛰고 네가 횟집하고 잘 되고 이것도 잘 되고 뭐 이런 식으로만 생각하니까.
그치. 좋은 것만 보니까.
아, 그러죠, 형님. 진짜 맨바닥에 헤딩하면서 방파제에서 혼자 술 먹으면서 울고 막 그랬습니다.
이제는 내가 그래도 애들한테도 떳떳한 아빠가 되고,
아, 그럼요, 형님. 필요하다 그러면 사줄 수 있는 아빠도 되고.
사줄 수도 있고, 약간 그 정도.
예.
그게 최고죠.
진짜 그 정도면 됐습니다, 형님. <laughs>
<laughs> 아, 참고는 어때요?
저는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요, 개인적으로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있는 데에서 절대 여자 유튜버도 안 봅니다, 형님.
오.
예. 아니, 무슨 말을 하도 던져보니까, 형님. 뭔 말을 뭐 하고 있으면
아, 그러면 그 곽 PD님이랑 처음에 오해를 많이 샀나요?
지금도 사람들은 부분자합니다, 형님.
아니잖아.
아니죠, 형님. 15년 차 같이 사업을 하는 동생입니다, 형님.
그래.
우리 가족 같은 친구라 그 친구를 욕하는 건 저는 용서를 안 합니다. 댓글에도 누가 곽PD 욕을 하면 저도 거기다 욕을 써봅니다, 형님.
아, 그 15년 했으니까.
아, 그럼요, 형님.
와, 진짜 미쳤다. 여기는 약간 감자탕스러우면서도 그 술국으로 그만인 곳이야.
우리가 갔던 그 23번 포차는 된장 베이스고, 형님.
응. 응.
아예.
그지, 그지, 그지.
예.
여기는 그 진짜 2차로 기가 막힌 곳이야.
예.
그리고 다 필요 없이 뒤에서 파도 치는 것만 해도 이거 눈으로만 보고 술만 먹어도 돼.
아유, 여자친구.
그냥 여자친구랑 썸 타러 오기 가장 좋습니다. 동네가. 이게 있으니까 형님.
아, 그리고 팬층도 사실 여자친구 없을 나이잖아요. 팬층 20, 30대 있어요? 아, 솔직히 까보자.
아,
아, 20, 30대 없을걸?
저요? 있습니다.
있다고?
10%인가 있습니다, 형님.
10%? 저는 최근 28일 25에서 34가 43%입니다. 젊은 채널이라니까.
저희가 형님 딱 이겁니다, 형님. 저희는 와.
와, 이 깔끔한 거 봐.
형님, 그게 우리는 무슨 채널인지 아닙니까? 구매력이 아주 그냥 남달라 불어요. 그래서 형님 광고를 함부로 못 하는 겁니다. 정말 좋은 것만 갖고 와야 되고.
그렇지. 다 사서 나중에 원망할 수도 있으니까.
예. 20대 형님 11%나 되네요. 그래도 많이 늘었네요.
그러니까 저는 저희 또래랑 약간 어린 동생.
저는 대부분 이제 절반이 형이네요.
와, 근데 좀 신기한 게 낚시 위주로 하는데 왜 그 낚시 쪽도 시장이 엄청나고 광고도 많은데 많이 안 하죠.
낚시 쪽 일부러 안 합니다, 형님.
왜 그런 건지 나 이거 해명해 주세요.
왜냐면 제가 사장님, 나도 이거 너무 좋은 제품인지는 알겠는데 사장님이 이익을 안 본다고 나한테 광고를 좀 내가 할게요. 이익을 볼 것 같으면 나한테 주지 마라.
아, 진짜 합리적이네.
예.
그러니까 우리 아저씨 유튜버들이 조금 재미는 없을 수도 있고 조금 요즘 트렌드에 안 맞을 수 있어도 진짜 정직하게 한다니까요.
예. 아, 그럼요, 형님.
진짜 저희 아재 유튜버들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진짜 애 셋, 애 둘, 진짜 열심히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러죠.
그리고 책임감이 있어가지고 아무거나 갖다 하진 않습니다, 진짜.
아, 그러죠.
예.
저도 핵이득 마켓에 형님 잘 사 먹었습니다.
근데 왜 과거형이야? <laughs> 근데 이제 온라인에서 사 먹는 거 치고는 괜찮지.
아, 괜찮지.
나는
단가가 약하고 맛있으니까 또.
내가 오프라인을 이기려고 만드는 게 아니야.
예.
간단하게 먹는데 만족감이 들게 만드는 거거든.
그럼요.
그리고 좀 단가 괜찮게. 사실 맛있게만 만들려고 그러면 돈 얼마든지 써라 그러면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
아, 그럼요.
근데 안 팔려요.
맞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사실 무슨 방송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어쨌든 우리는 즐거웠으니까 됐습니다.
아, 그럼요.
하고 싶은 말도 했고 너무 맛있게 먹었고, 우리 마초 동생 오늘 시간 하루를 다 빼줬어요.
예.
왜냐면 하루하루가 너무 치열하게 사시고 하루를 빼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도 불구하고 나 온다니까 흔쾌히 빼줘서 너무 고맙고, 아무튼 우리 마초님 마지막으로 우리 녹진이 분들한테 얘기하는 건 아마 처음일 거예요.
아유, 아닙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말을 해야 될까?
구독자였잖아요, 우리.
아, 그러죠, 형님.
지금도 보고 계시지만 그 유튜브 하기 전에는 구독자였고 또 오랜 동안 제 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여기에 나올 거란 생각은 아마 못 해보셨을 거예요.
예. 예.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예, 나와서 어떤지 하고 우리 녹진이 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예. 정말 꿈 같은 사람을 제가 만났는데 이게 형님이 격이 없이 뭐 이렇게 너무 또 잘해주시고 왜 괜히 형님이 롱런했는지 이제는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전에는 무작정 구독만 하고 봤단 말이에요, 형님. 근데 지금에서야 사람을 보고 나니까 여러분들 또 다른 한편이 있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시간이 되고 기회가 되신다면 마초TV 오셔가지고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술.
녹화는 여기까지.
참 참피디 스타일. 모두 같이 봐. 참 참 참 참피디 스타일. 여기저기 흥겨워. 와우.